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
이형기 시인의 숨바꼭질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시를 이해하려면은 조금 시 밖에 있는 정보, 즉 시인과 관련된 정보를 한번 간단히 살펴볼 필요는 있습니다. 이 시는 시인이 거의 뭐 죽음 직전까지 갔다가 그러니까 죽었다, 운명하셨다라는 얘기까지 돌 정도로 이제는 되게 심각했던, 그러니까 저승의 한쪽 발을 담갔다, 뭐 이렇게 봐도 될 것 같고요. 어쨌거나 간에 그러한 경험을 겪고 일어나셔가지고 회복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자신의 어떤 체험이라든가 그 다음에 느낌이라든가 감정, 이것을 이제는 시로 씁니다. 그래서 만든 시집이 절벽이라고 하는 시집이에요. 그 절벽이라는 시집에 실려있는 작품이다. 근데 여기서는 죽음의 의미, 의미가 나오긴 하는데 당나귀가 죽는 걸로 설정이 돼요. 늙은 당나귀가. 그렇다면 이 늙은 당나귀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본다면은 타자화된 시인 내지는 객관화된 시인을 의미한다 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는 작품 자체로만 보는 관점과 그 다음에 작품 밖의 관점, 즉 시인과 관련지어서 보는 관점, 이 두 개를 같이 이해하는 게 좋아요. 여기까지만 들으면 사실 그 다음부터는 쉬워요. 아, 그런 내용이구나 라고 바로 넘어갈 겁니다. 시 구절이. 자, 그럼 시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늙은 당나귀는 죽었다. 뇌졸중으로 쓰러졌다는 말이 있었지만 병명 따지를, 따져서 뭐래. 비쩍 마른 커다란 몸짓이 미세한 세포로 분화되어 허물어져 내리고 마침내 한 줌 흙으로 먼지로 돌아간다. 그것은 누구도 어길 수 없는 엄숙한 약속. 그 이행을 주인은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있다. 또 그것은 무엇인가가 모양을 갖추고 새로 태어나려는 전조. 나무와 풀들이 수런대면서 바람과 구름을 손짓하고 있다. 이 모든 절차가 다만 침묵 속에서만 진행되는 봄볕 단양한 오후 한때. 당나귀는 덜컥 무릎을 꿇고 지상에서 숨바꼭질하듯 잠적했다. 아니, 진짜 숨바꼭질이다. 전체 세 개의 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세 개의 연이었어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요거는 세 개의 연입니다. 우선 여기 그 늙은 당나귀는 죽었다가 일 년이에요. 그러니까 한 연이 한 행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죠.
다음으로 뇌졸중, 여기서부터가 이연이 되겠네요. 그 이연은 여기 숨바꼭질하듯 잠적했다까지 입니다. 마지막 아니 진짜 숨바꼭질이다. 요게 삼 년이에요. 자, 그렇게 본다면 일 년과 삼 년은 한 행으로 이루어져 있고 나머지는 쭉 이 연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 행 한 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당나귀는 죽었다. 아니 아니 아니. 그 늙은 당나귀는 죽었다. 굳이 그 특정 당나귀를 지칭함으로써 어떤 주의 집중, 그 다음에 독자의 호기심 유발, 이렇게 포인트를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얘기했듯이 이 늙은 당나귀는 분명히 시적 대상입니다. 그리고 죽었다는 것은 시적 상황을 보여주는 것이겠죠. 그런데 죽었다예요. 즉 무슨 소리냐? 단정적으로 제시하고 있다. 그 다음에 화자의 타자하다, 화자의 객관하다라고 하는 것은 화자 자신 내지는 시인의 죽음 경험을 우리가 이제는 당나귀로 설정했다라고 할 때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이 작품만 놓고 본다면 시적 상황에 대한 단정적 제시일 것이고, 작품 밖의 정보, 즉 뭐야, 시인과 관련된 정보를 낸다면 화자의 타자와 내지는 객관화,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어쨌거나 그쨌거나 간에 이러한 단정적 제시는 당나귀의 죽음을 통해 인간의 죽음에 대한 성찰의 계기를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일 년. 결국은 상황 제시죠. 늙은 당나귀의 죽음. 뇌졸중으로 쓰러졌다는 말이 있었지만 잠깐 잠깐 당나귀도 뇌졸중이 걸려요? 뭐 어쨌거나 간에 이거는 죽음의 원인. 존재의 생명을 위협하는 것. 까짓 거 병명 따져서 뭐해? 이미 죽었는데. 즉 무슨 소리예요? 무엇으로 죽었던 죽었을 때는 아무런 고려 대상이 되지 않는다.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그러니까 죽었다는 거죠. 죽음 이후에는 그 어떤 것도 고려 대상이 되지 않는다. 삐쩍 마른 커다, 커다, 커다란이겠죠. 그렇죠. 시적 허용이고요. 몸집이, 자, 요거는 뭐야? 요거는 살아있을 때죠. 살아있을 때의 몸집이 미세한 소포, 세포로 분해되어 허물어져 버리고, 미세한 세포로 분해돼서 허물어져 버린다는 건 소멸의 과정이겠네요. 그렇게 본다면 살았을 때와 죽었을 때를 대조를 통해서 죽음을 강조하고 있다 라고 본다면 결국은 분해되고 허물, 허물어지는 것이 죽음의 의미가 되겠네요. 죽음의 의미는 결국 뭐다? 존재의 소멸.
마침내 한 줌 흙으로 먼지로 돌아간다. 마침내 한 줌 흙으로 뭐로 먼지로 돌아간다. 결국 뭡니까? 그렇죠. 자연으로의 회귀가 되겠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가겠습니다. 그것은 무엇은 죽음은 무엇은 소멸은 어느 누구도 어길 수 없는, 그렇죠. 왜? 이거는 신의 계시? 뭐 섭리? 엄숙한 약속이죠. 그 이행을 죽어가는 모습이죠. 죽음이 일어나는 현상, 당나귀가 죽는 모습을 주위에서는 숨을 죽이고 경건하고 엄숙하게 지켜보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은 죽음에 대한 경건함과 엄숙함이죠. 그 늙은 당나귀를 걱정하는 주위의 안타까움이라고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시인의 경험으로 본다면 시인의 임종을 바라보고 있는 가족, 친척들의 모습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이제 죽음의 의미 뭡니까? 소멸이죠. 그런데 또우 그것은 무엇은 죽음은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또우 하는 순간 아, 죽음에는 다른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무엇인가가 모양을 갖추고 새로 태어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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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새로 태어나려는 전조, 미리 뭐 나타나 보이는 조짐. 그럼 여기서 뭐가 문제야? 새로 태어난다는 거네. 단순히 소멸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살아난다는 거죠. 이것을 만약에 시인의 경험으로 근거를 한다면 결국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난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작품 자체만 놓고 본다면 그것은 죽음이란 뭐다? 존재의 새로운 탄생이다 라고 봅니다. 이럴 때는 불교의 윤회 사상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나무와 풀들이 수런대면서 바람과 구름이 손짓하고 있다. 잠깐, 그렇다면 나무와 풀이라든가 바람과 구름은 두 개를 볼 수 있겠네요. 자, 당나귀 주위에 있는 뭐? 자연이죠. 근데 만약에 이걸 시인으로 본다면 시인 주위에 있는 일가 친척들. 근데 그건 좀 그렇다, 그지? 그냥 자연으로 갑시다. 수런된다 라고 하는 것은 모여서 짓거리면서 의인법이고요. 청각적 심상이다. 다음에 자, 손짓하고 있다까지를 묶어본다면 탄생을 바라보는 앞에서 봤죠? 주위 자연물 사이의 교감 내지는 자연의 질서 해가지고 의인법 이렇게 봅니다. 이 모든 절차가 죽음의 과정이 다만 침묵 속에서만 진행되는, 침묵 속에서 진행된다는 것은 경건함과 엄숙함 속에서 진행되는 봄볕 단양한 오후 한때. 단양하다 잘 모르는 단어인가요? 따뜻하다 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봄이고요. 오후네요. 결국 죽음과 탄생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시간이고요. 계절적, 시간적 배경을 제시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당나귀는 덜컥 무릎을 꿇고 운명을 받아들이는 순간이에요. 무릎을 꿇는 걸 마치 기도하는 모습 이렇게 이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숨바꼭질 하듯 잠적했다. 숨바꼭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숨바꼭질이에요. 그 숨바꼭질은 뭡니까? 한쪽에서는 숨고요. 다시 나타나죠. 즉 숨기와 나타남, 죽음과 탄생을 죽음의 의미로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나귀가 지금은 죽었지만 다시 태어나게 되리라는 것을 염두에 둔 표현이다. 죽음이 곧 뭐다? 새로운 탄생이다. 여기까지가 죽음에 대한 의미 두 번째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시인은 죽음에 대한 의미를 첫 번째 소멸로 보고요. 두 번째 뭐로 봤습니까? 탄생으로 봤다는 거예요. 이연, 숨바꼭질 하듯이 잠적한 당나귀. 아니, 진짜 숨바꼭질이다. 무엇이, 무엇이? 죽음이 결국은 뭡니까? 죽음에 대한 화자의 인식이 단정적으로 나타나고 있다. 뭐 나머지 두 개는 보니까 알겠네요. 삼 년 새로운 삶으로 연결된 죽음 내지는 숨바꼭질, 이렇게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유시고요. 서정시예요. 체험적이고 성찰적이고 철학적이다. 당나귀, 숨바꼭질일 것이고요. 그 다음에 죽음에 내재된 삶의 순리다. 그리고 깨달음이다. 일 년과 삼 행, 삼 년을 한 행으로 구성하여 의미를 강조하고 있다. 어떻게? 그 늙은 당나귀는 죽었다. 아니, 진짜 숨바꼭질이다. 아니, 진짜 라고 단정을 해서 죽음은 뭐라고? 숨바꼭질이라고 표현하고 있다. 이것을 통해 죽음이란 뭐다? 소멸로 그치지 않고 생성의 근원이 된다는 것을 제시하고 있다. 비유적 표현을 통해 시적 의미를 생생하게 나타내고 있다.
자, 죽음을 드러내는 시어로 우리는 크게 네 개 정도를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늙은 당나귀가 죽음이죠. 한 줌의 흙, 먼지, 그 다음에 새로 태어나려는 전조, 그 다음에 숨바꼭질. 늙은 당나귀, 그렇죠. 화자가 죽음의 의미를 성찰하게 하는 매개이면서요, 시적 대상이 되겠죠. 자, 한 줌의 흙, 먼지, 이것은 결국 뭡니까? 소멸이죠. 소멸을 통해서 자, 죽음은 자연으로의 회귀라는 인식을 드러내는 소재. 새로 태어나려는 전조. 자, 이건 뭡니까? 화자가 죽음을 새로운 생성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거죠. 숨바꼭질 제목이죠. 숨기와 찾기 연결하여 죽음의 의미를 소멸과 생성으로 인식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이형기 시인의 숨바꼭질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